이걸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거. 오! 된다! 오, 초구석으로 될 거예요. 초구석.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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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안녕하세요, 레인보우 여러분. 오늘은 액괴 푸시팝 버블을 섞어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laughs> 이렇게 푸시팝 버블과 이 액괴가 있는데요. 요즘 푸시팝 버블이 유행하길래 한번 사와봤어요. 그럼 일단 이건 옆으로 치고 촥촥 이렇게 예쁘고 맑은 액괴인데요. 여기 이 푸시팝 버블인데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이거 느낌이 엄청 좋은데요? 완전 좋아요. 완전 중독되는 느낌이에요. 어, 여기도 착착착 잘 되네요. 근데 무지개 빛이라서 전 무지개색을 사봤어요. 예쁘죠? 근데 이쪽은 잘 안 눌러지는 느낌인데요. 여기가 착착착 잘 눌러져요. 여기 이제 액괴를 부어볼까요? 아니면 일단 콕콕에 다시. 이것도 뭔가 <laughs> 푸시팝 버블 같아요. 액괴 푸시팝 버블. 이 예쁜 액괴를 여기 부숴볼게요. 아. 이렇게 발라서 예쁘게 부숴줄게요. 이렇게 됐는데요. 이거를 어떤 걸로 콕콕 찔러볼까요? 저는 이거, 이게 제일 편할 것 같으니까요. 이거를 콕콕 해볼게요. 음, 뭔가 액괴 푸시팝 버블을 뭔가 업그레이드 시킨 느낌이에요. 뭔가 오묘한 느낌인데요. 뭔가 그래도 쾌감은 좋아요. 뭔가 두손식 게임 하는 것 같아요. 두손식 게임. 여기 슬라임 하는 느낌이에요. 뭔가 밑에 뭔가 말랑한 느낌이 있어요. 이것도 이걸로 딱 여섯 개를.
또 뒤집어서 이번엔 손으로 해볼게요. 아, 잘 안 되죠? 어, 이거 그 외국에서 하는 그거 있잖아요. 이걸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이거. 오! 된다! 아, 액괴라서 잘 안 되네요. 어쨌든, 오, 이걸로도 희망이 보였어요. 잠깐이라도 한번 해볼게요. 다시, 다시. 채망, 음, 음, 대신하는 그 푸시팝 버블이 됐네요. 뭐야? 액괴라서 안 되네요. 아, 몰라요. 그냥 그 재밌는 푸시팝 버블을 눌려볼게요. 저는 이 코팅만 된 거. 음, 이렇게 예쁜 푸시팝 버블을 이렇게 콕콕콕 눌러볼게요. 뒤로 누르는 게 더 편하려나요? 뭔가 바닷속에 와 있는 느낌이지 않나요? 이제 이걸로 바꿔볼까요? 이렇게 예쁜 이 나뭇잎이요. 또 뒤집어서 눌러볼게요. 잘 눌러볼까요? 아이고, 잘 안 되네요. 역시 전 푸시팝 버블은 반대쪽으로 눌러야 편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와, 여기 푸시팝 버블 위에서도 플레잉을 할 수 있어요. 여기를 좀만 묻혀놓고요. 한번 좀 더 해볼까요? 아, 뭐야? 이거 제가 분명히 이렇게 다 해놨는데 눌러졌나봐요. 그래서 아까 톡톡톡 소리가 났구나. 전 또 뭔가 떨어졌나 했어요. 오, 탁탁탁 소리까지 완벽하군요. 오, 초구석으로 됐어요. 초구석. 뭔가 한, 한 번 눌러줄 때 한 삼십 퍼센트 눌러지고요. 칠십 퍼센트는 안 눌러져요. 그냥 천천히 누르는 게 더 빨리 <laughs> 눌러질 것 같지만 저는 눌러봤어요. 이 정도면 신기록 세울 수 있을까요? <laughs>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탁탁탁탁 하는 게 재밌어요. 이번에는 여기서 이렇게 하고 촥촥 다시 비벼서 뒤집어서 말랑붙이로 만지는 것처럼 이걸 짜볼게요. 쫙! 이걸 뒷면을 봐야겠죠? 이렇게 짜면은 어디 짜고 있게요? 바로 여, 어디 짜고 있게요? 바로 여기를 짜고 있었는데요. 별로 티가 안 나죠? 그냥 여기 뒤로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빨리 누르고 뒤쪽을 누르는 게 더 재밌겠어요. <laughs> 짜는 건 재미가 없네요. 여드름 짜는 것 같이 재밌을 줄 알았는데, 어? 뭐지? 방금 이쪽을 눌렀는데 이쪽이 작아, 그, 이렇게 됐잖아요. 뭐, 다시 안 되네요. 자, 다시 뒤로 가서, 어, 눌린 순간 콕콕이 하는 느낌이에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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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아이, 뭐지? 손에 묻고 있어요, 슬라임이. 아, 슬라임이 아니라 액괴군요. 이렇게 콕콕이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놓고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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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반대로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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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뭔가 잼을 발라놓은 느낌이에요. 여기 뭔가 끄적끄적한 풀, 잼? 그런 거 발라놓은 느낌인데요. 음. 자, 자. 다시 그 뜻, 뜻인가 뭔가 그 판처럼 해볼게요. 다시 한번 도전. 뭐지요? 이건 무슨 일이죠? 저는 안 될 줄, 알, 될 줄 알았는데. 오늘은 이렇게 푸시팝 버블에 액괴를 섞어보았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